안녕하십니까. 오늘도 좋은 날 주신 하나님께 감사드립니다. 오늘은 하나님의 목표 7번째 시간입니다. 사람은 육적인 욕망과 포부를 포기하고 나면 진정으로 평온한 삶을 얻습니다. 이게 여러분들이 생각할 때는 그게 어떻게 해서 다 포기했는데 평온할까? 그럴 리가 없을 것 같은데, 근데 아니에요. 이걸 여러분들이 이 말이 무슨 말인지를 정말로 본질적으로 그냥 우리 내 영에서 본질적으로 아, 맞다 이렇게 하고 여러분들이 동의할 정도가 돼야 돼요. 그래야 좀 뭔가 조금 아는 사람 이야기지. 영적으로 하나도 모르면 동의하기 쉽지 않겠지요. 이게 욕망과 포기를 포기하고 나면 오히려 평온한 삶을 산다는 게, 이게 진리가 너희를 자유케 하리라는 그 성경 말씀에 진리가 어떻게 나를 자유하게 할 수 있다는 말인가? 이 뜻을 여러분들이 쫙 알아들을 수 있을 정도로, 이게 또 영적인 의미의 용어거든요. 이걸 쫙 알아들어야 돼. 아, 그거 내가 알아. 내가 경험한 거야. 이렇게 돼야 돼. 동의가 쫙 돼야 돼요. 그렇지 않고 어떻게 그렇게 될까? 이러기 시작하면 영적으로 아직 어리다. 그렇게 생각하시면 맞을 거야 아마. 전에는 많은 욕망이 있었습니다. 당연히 육신이고 혼이고 사단 영역에서 사는 거는 사단이 막 육신을 막 자극해가지고 욕심 욕망을 막 부리게 하거든요. 막 더 갖고 싶고 더 갖고 싶고. 그러니까 하나님도 막지 못하는 세 가지가 있다고 그러잖아요. 첫 번째, 말을 해도 해도 막지 못하는 입. 그 다음에 가져도 가져도 더 갖고 싶어하는 욕심. 그 다음에 또 뭐라고 하더라? 또 한 가지가 있어요. 그 세 가지, 그건 하나님도 못 막는다잖아요. 그게 뭐냐? 전적으로 그건 사단 마귀, 사단에서 나오는 영향, 사단에서 출발하는 것들의 모양새거든요. 그거를 가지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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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싶어도 더 갖고 싶어하는 욕망은 절대로 이건 하나님의 영으로부터 흘러나오는 게 아니에요. 그런 거를 우리가 잘 빨리 깨닫고 알아서 무슨 소리냐. 제일 중요한 게 여러분들 욕망을 어떻게 끊겠어요? 못 끊어요. 욕망을 끊을 수가 있나요? 아니, 불교 같은 경우는 자기 욕망만 끊어도 거의 그냥 잘은 몰라요. 잘은 모르지만 해탈 지경에 가 있는 것처럼 막 굉장히 높은 지경에 영적인 단계가 올라가 있는 사람이 인 것처럼 얘기를 하는 것 같더라고요.
욕망만 다 처리돼도. 근데 우리는 이 기독교는 우리 살아 역사하시는 하나님 한 분이신 하나님 믿는 이 유일신 종교인 우리 기독교는 욕망 처리하는 거는 영의 삶을 시작하는데 아주 기초 중에 기초로 생각을 해요. 기초가 돼야 돼요. 이 욕망 처리가 안 되면은 이 욕망으로부터 다 모든 것들이 걱정, 근심, 불면증 뭐 이런 것들이 다 욕망에서 나오는 거예요. 겉으로 나와 있는 모양만 꽃의 모양, 잎사귀 모양, 뿌리, 줄기 모양이 달릴 뿐이지 여 밑에 땅 안에 있는 이 뿌리 모양은 다 하나예요. 하나. 다 욕망이라는 뿌리에서 다 나오는 것들이에요. 그런 것들은 이제 그 불교를 하는 것들을 어쩌다 들어보면 그 욕망의 뿌리에서 나오는 것들의 그 종류를 막 그 불교에서 막 이렇게 불러주는 거 보면 막 몇백 가지인지 모르겠더라고. 그렇게 많은 부분이 욕망에서 나온다고 그 종교에서는 얘기해요. 우리 기독교에서는 그런 이야기, 욕망이 뭐냐? 육신에서 나오는 것이고 육신의 악함은 갈라디아서 몇 장인가 나오죠. 거기에 육신의 더럽고 막 한 것이 막 많은 양의 그 성경 구절이 몇 절에 걸쳐서 몇 절인지 뭐 어쨌든 상당한 부분의 모양이 있기는 하지요. 그렇게 지저분하고 더러운 것들이 다 어디서 나오냐? 욕망에서 나오는 거예요. 욕망에서. 그럴듯한 거예요. 우리 자녀들 잘 이렇게 해줬으면 좋겠다. 이것도 여러분 얼마나 그럴듯해요. 우리 자녀 신앙생활 잘했으면 좋겠다. 이것도 얼마나 이거 절대 욕망이지 아닐 것 같죠. 사단이나 이게 육신에서 안 나오는 것 같지. 육신에서 나오는 거예요. 왜냐면 하나님을 알고 하나님 관계를 알고 하나님의 이 성향이나 하나님의 이끌어 가시는 것을 알면은 내가 할 수 없다는 걸 인정해드리지 않을래 않을 수가 없어요. 나는 정말로 무익하고 무식하고 무능하다는 것을 인정하지 않을래 안 할 수가 없어요. 왜? 전능하신 하나님 앞에 우리가 무엇을 내놓겠어요? 그런데 내가 무엇을 어떻게 해가지고 우리 아이들을 뭐 신앙을 잘 믿게 했으면 좋겠다. 즉 내가 앞선다는 거 이 자체가 뭐냐면 욕망이에요. 욕망. 왜냐? 내가라는 말 쓰는 것부터 자체가 이제 성령님으로부터 하나님으로부터 나오는 단어가 아닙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런 것들이 나타나는 뭐 뿌리 밑에 땅 속에 들어있는 뿌리에는 다 그럴듯한 모양으로 각양으로 엄청나게 넓이로 퍼져 있지만 결국은 다 그것은 욕망에서 욕망의 뿌리를 내리고 있는 것 뿐이지 겉에 나와 있는 것 모양만 다를 뿐이지 단어만 다를 뿐이지 표현만 다를 뿐이지 다 결국은 근원을 찾아 들어가고 찾아 들어가고 찾아 들어가고 하면은 욕망이에요. 그러니까 어쨌든 타종교에서 욕망만 정리해도 엄청나게 이렇게 한 것처럼 인정을 해준다고 말씀드렸잖아요. 근데 우리 기독교는 그거는 영성훈련 성령님으로부터 지도인도 받고 훈련받는 입장에서는 아주 초보 중에 초보일 때 해야 될 일이에요. 욕망을 내려놓는 것. 근데 여러분, 욕망을 내려놓기가 쉽냐? 절대 어려워요. 내려놔 지간디요? 내가 무엇을 내려놔요? 못 내려놔요. 이걸 여러분들이 꼭 알아야 될 게, 내가 무엇을 해서 뭐를 할 수 있다는 생각을 빨리 버리라고 여러 번 말씀드리잖아요. 우리는 못해요. 그러니까 내 자신이 욕망에서 놓지 못함을 스스로 먼저 깨닫고 알아야지. 그러니까 내가 내 자신을 먼저 볼 줄 알아야 돼요. 그래야 내가 내 자신을 보고 아직도 내가 욕망 수준에 있기 때문에 이렇게 걱정하고 근심하는구나. 뭐 갖고 싶고 뭐 하고 싶고 뭐가 좋아 보이고 이러는 것들, 뭐 어디가 뭐 아름답다는데 뭐 이런 것들이 다 욕망의 뿌리에서 나오는 것들이거든요. 이거를 빨리 나 자신이 내가 아직도 이렇게 욕망 처리가 안 돼 이렇구나 하는 걸 빨리 알고, 첫째, 자기가 자기 자신을 명확히 볼 줄 알아야 돼요. 그래야 하나님 앞에 내놓고 회개가 시작되는 거거든. 내가 내 자신을 모르는데 어떻게 하나님 앞에 회개가 되겠어요? 그러니까 나 자신을 빨리 알 수 있는 것을 여러분들이 기도해서 알아야 돼요. 이거 어떻게 해야 되냐? 회개를 많이 해야 돼요. 내 안에 있는 죄라는 것들은 싹 다 없애는 한이 없앨 수 있게, 이것마저도 성령님께 부탁해서 성령님이 회개의 영을 열어달라고 해서 회개를 하셔야 돼요. 그러다 보면 자기 자신을 보고 깨닫고 알아지는 때가 생겨나요. 그러면 내가 이렇게 욕망이 아직도 처리가 안 돼 있네요. 성령님, 이거 욕망 좀 처리해 주세요. 이렇게 해서 그분 전능하신 하나님이 내 안에 있는 보이지 않는 하나님이지만 전능하신 하나님이 내 안에 있는 욕망을 전능하신 분이기 때문에 처리해서 정리해서 끊어주실 수가 있어요. 그분이 끊어줘야 욕망 처리가 되지. 불교처럼 자기가 열심히 고생하잖아요. 막 어떤 분은 막 벽을 보고 몇 년 일어나지도 않고 몇 년 나는 그거 다 알지도 못하겠어. 그러니까 간단히 저는 어떻게 표현을 하고 싶으냐면, 인간적으로는 정말로 정말로 고생하시는 거야. 말도 못한 고생을 하는 거예요. 고행을 하는 거예요. 고행. 그렇게 하면 욕망이 처리가 된다는 거예요. 처리가 되는 거 아니에요, 그거. 처리가 된 것 같이. 그리고 조금 더 정확 더 표현을 한다면 그걸 잘 컨트롤하는 단계까지는 갈 수 있을지 몰라. 왜냐하면 그렇게 고생을 하면서 그 욕망이 나쁘다는 걸 명쾌하게 알으니까 그걸 안 쓰고 안 하려고 이제 조정하고 통제하는 거는 할 수 있을라나 있겠지. 그래도 아마 안 될 겁니다. 사람은 못 한다는 거지, 제 얘기는.
근데 우리는 우리 기독교는 뭘 하냐? 하나님한테 해달라고 하면 되는 거야. 내가 왜 해? 나는 할 줄 못하는데. 나는 할 줄 몰라. 무슨 뭐를 할 수 있는 게 있어요? 아무것도 못해요. 요거 움직이는 거 내가 움직인다고 생각하면 안 된다고 그랬잖아요, 여러분. 이 내 안에 생명이 살아있기 때문에, 살려주신 하나님이 살려놨기 때문에 이거 움직이는 거지. 하나님이 지금 이렇게 움직이다도 갈 수 있어요. 그럼 움직여져요? 갔는데? 못 움직이지. 그냥 요렇게 하고 있다 죽겠지. 내가 움직인다고 내가 한다고 생각하면 안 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 종교하고 우리 이 기독교하고는 차원이 다른 거예요. 원천이 어디냐. 원천이 그 사람들은 나로부터 열심을 내서 고생을 해서 하면은 구행을 하면 신이 된다는데 무슨 놈 신이 돼. 죄송한데 밥 먹고 배설하고 하는 인간이 무슨 재주로 신이 되겠어요. 이 방송 보는 여러분들은 우리 기독교는 우리는 아무것도 못한다는 자기 부인이 절대적으로 돼야 돼요. 자기 부인이 100% 되면 될수록 영의 사람은 훨씬 더 깊이 갈 수 있어요. 왜냐? 그때부터 내가 할 수 없으니까 자꾸 하나님한테 부탁을 많이 하게 되거든. 그분한테 부탁해야 모든 것들이 정리되고 처리가 되고 완전해진다는 거예요. 인간이 해서는 완전해질 게 한 개도 없어요. 할 수도 없고 완전해질 수도 없고. 그걸 여러분들이 명확하게 알으셔야 돼요. 그래서 자기 부인이 빨리 정확히 되어야 돼. 그래서 나는 할 수 없으니 내 안에 있는 이 욕망을 처리해 주세요. 그래서 하나님의 성령님의 은사로 능력으로 그분의 권능으로 처리가 되어져서 없어져야 욕망이 안 생겨나지. 그분이 처리해야 다시 덧나지를 않아요. 상처가 아물었다가 또 덧나잖아요. 그것처럼 다시 재발하질 않는다고. 하나님이 처리하시면 절대 재발하질 않아. 근데 내가 열심을 하면 첫째, 완전한 처리는 할 수도 없습니다. 완전한 처리가 없으니까 결국은 뿌리가 내 안에 계속 있기 때문에 어떤 상황, 어떤 일이냐, 어떤 결과가 나오냐, 그런 상황만 터져 나오면 홀딱 다시 다 살아나요. 그러니까 재발됐다고 표현을 내가 하긴 하는데 재발이 되는 거예요. 안 된다 이 말. 간단히 얘기하면. 사람이 아무리 노력해도 그건 안 된다. 그걸 여러분이나 저나 빨리 깨닫고 알면서 자기 부인을 아주 명확하게 할 수 있도록 하셔야 돼. 그리고 나의 자기 부인이 온전하게 되면 내가 아무것도 아니라는 걸 알게 돼요. 내가 아무것도 아니면 내가 할 게 하나도 없는 거예요. 할 게 하나도 없으면 하나님한테 할 역량이 안 되니까 하나님한테 전능하신 분한테 자꾸 매달리게 돼 있어요. 그분한테 모든 걸 매달려서 그분이 그분의 은사와 능력으로 권능으로 여러분들이 처리를 하시게 되면 완전한 처리가 됩니다.
그때 변해지는 거예요. 그때 그런 것들이 한 가지, 두 가지, 세 가지, 네 가지 자꾸 쌓아져가면서 그러다면서 하나님과 교통하고 관계가 열려서 계속 교제하고 그분의 책망으로 인해서 회개하고 엎드리고 죄를 또 청하고 이렇게 하다 보면은 조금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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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변해서 속에 있는 것들이 더러운 것들이 다 빠져나가고 이제 영으로부터 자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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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 주, 내 제 하시기 시작하면은 밖으로부터 이제 내 안에 것이 꽉 차면 밖으로부터 흘러, 안에서부터 밖으로 흘러나온다고요. 이게 영의 모양이에요. 사단은 겉에서부터 안으로 들어가는 것이고 영의 모양은 안에서부터 속에서부터 밖으로 흘러나옵니다. 그렇게 되면 주변 사람이 아, 달라졌다. 정말로. 왜냐하면 쓰는 단어나 하는 행동이나가 달라져요. 안 달라지면 이건 3살짜리가 맨날 3살에 그대로 있는 거랑 똑같은 거예요. 이게 영은 영이요. 영은 육신이 껍데기 우리 육신이 자라가서 말도 자라고 이렇게 하는 것처럼 영도요 반드시 자라야 된다고 성경에 곳곳에 나와 있어요. 영이 안 자라면 그건 죄송한 말인데 죽은 거지요. 죽었으니까 안 자라지. 안 죽었는데 안 자란다? 그건 죽었다고 표현해야 맞지 않는 거예요? 안 자란다면? 근데 어떤 경우는 아예 없는데 뭘 자랄 게 뭐 있어. 아예 없는데 자랄 것도 없지. 다수가 다 없다고요, 아예. 왜냐? 초반에 말씀드린 것처럼 양심의 소리마저도 안 들리는데 뭐 그건 영이 없는 거지요. 죽은 거지요. 그러니까 자랄 것도 없지, 그런 분들은. 그런데 성령님과 교통이 되어서 조금이라도 눈치채고 있다면 자라고 움직여야 되는 거예요. 그게 실제가 되지 않으면 신앙이 아니에요. 교회 놀이고 종교 수준, 종교 놀이고 교회 놀이 수준이지 그건 절대로 신앙이라고 표현할 수가 없어요. 전능하신 하나님을 믿는 아들인데 자녀인데 어떻게 해서 아무런 그 전능하신 분하고 교통 교제하며 인생을 삶을 살아가는데 요만한 것도 하나도 나타나는 게 없어. 말이 안 되지, 말이 안 되지. 하나님이 능력이 없고 하나님이 가짜라면 몰라도 하나님이 가짜 아니면 내가 여러분이 가짜예요. 못하는 우리가 가짜예요. 그렇게 살지 못하는 게 가짜인 거예요. 관계가 아닌 거지. 관계가 끊어졌든지 무슨 문제가 있어도 있는 것이지. 이런 부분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심각하게 생각하셔야 된다 이 말이에요. 이 욕망을 충족시키기 위해서 그는 계획하고, 이게 이제 육신이 하는 사단이 하는 일들이에요. 욕망을 충족시키기 위해 우선 첫째 욕망이 발동하게 만들어. 이건 100% 사단이에요.
뭣도 갖고 싶고 뭣도 하고 싶고 뭐를 이루고 싶고 이런 게 다 사실은 여러분들 그럴듯한 것 같지만 포장만, 내가 말했잖아요. 뿌리는 다 욕망이고 밑에 흙 위에 나무에 여러 가지 모양으로 모양만 달리 나타나는 것뿐이지 똑같은 거예요 다. 뿌리가 하나인데 뭘. 그러니까 충족하기 위해서 막 욕망을 막 불러일으킨다고요. 그러니까 하니까 계획하지, 계획 세우죠. 막 육신이 가서 막 열심을 내서 하지요. 그런 것들을 다 사단의 영역에 사단 노름하는 거예요. 죄송한 말인데 사단 노름에 속아나고 있다. 저는 그렇게 말하고 있으니까 그것도 여러분들이 기도해서 물어보세요. 맞는지, 사단 노름 맞는지. 그는 계획하고 구상하고 설계하고 온 지혜와 힘을 다 소모하였습니다. 지금 세상 사람들이 다 그러고 살고 있어요. 다 모든 것들을 소모하는 정도에서 수준에서 살고 있다고 봐도 틀림없어요. 과언이 아니에요. 이리저리 궁리하는 동안에 그의 마음은 항상 혼란한 상태를 벗어나지 못했습니다. 지금까지 여러분 가만히 돌아보십시오. 내가 계획하고 내가 목표 세우고 했는데 과연 그게 척척 이루어졌는가? 물론 이루어지는 경우가 있어요. 왜 이루어지냐? 이루어지는 것을 여러분들이 내가 사는 영역은 사단 영역에서 살면서 사단 장난에 충동이 돼서 일을 하면서 그 일이 되어졌단 말이에요. 예? 근데 더 안타까운 게 속이는 게 그럴듯하는 게 교회에서 일을 하는데 그 일이 아주 매끈하게 순리롭게 착 되거든? 그러면 여러분들 저게 어떻게 사단의 일이라고 말하는 거야? 하나님이 하신 일이지. 이거 여러분 동의하기 어려울 거예요. 근데 저는 여러분한테 말씀드린 게 뭐냐? 그 시작이 뭐냐? 그렇게 하고자 하는 생각, 그런 계획 자체가 뭐냐? 내 머리에서 시작을 하거든. 하나님, 뭐 하면 좋겠어요? 그거 뭐 뭐 해라. 그럼 그거 할 때 어떻게 어떻게 할까요? 이거 이렇게 이렇게 해. 이렇게 하면서 그분의 지도인도 그분의 계획대로 그 앞서가시는 그분 뒤따라가면서 열심히 순종해드리면서 일이 되어졌으면 이건 100% 하나님의 일이 맞지요. 왜냐? 하나님이 시작해서 하나님이 이끌으셨으니까. 근데 그게 아니에요. 몇 사람하고 모여가지고, 아, 우리 저 교인들 모자라는데 교인들 좀 이번 부흥시켜 숫자 좀 늘려보는데 어찌 열심히 하면 어떻게 하면 좋을까? 아, 뭐 놀이터를 가자, 어디를 가자, 뭐 전도를 하자, 뭐 이런 거 여러분들 생각에는 그게 다 하나님 뜻이라고 생각하지만 저는 그래요. 이 방송에서는 그 일을 하기 전에 하나님과 구하고 하나님의 지도인들을 받지 않은 일이라면 미안하지만 전도하는 일마저도 아닐 것 같아요. 저는 아니라고 말하는 사람 중에 하나예요. 그것도 여러분들이 기도해서 물어보세요. 성령님이 사랑하는 종아, 그거 아니야. 그러면 안 되든지, 아니 그거 맞아 맞아. 그럼 맞다고 생각하시면, 근데 분별을 잘 하셔야 돼요.
사단의 영역에 있는 사람들이 기도하면 사단이 듣거든, 그 소리는. 하나님은 안 들으세요, 그런 기도는. 그러니까 사단이 듣고 사단이 하나님처럼 무장해서 나오는 수도 얼마든지 있어요. 여러분들이 이런 영적인 원리와 영적인 도리를 여러분들이 모르기 때문에 그저 그냥 귀에서 무슨 소리나 들리고 뭐 꿈에서 뭐라 보고 환상이나 하나 본 것 같으면 그냥 막 그거에 그냥 조금 미안한데 그냥 미쳐버려 미쳐버려 너무 좋아갖고. 하나님은 그렇게 어물어물 하시지 절대 안 한다는 거예요. 분별하시라고, 분별을 해보라고 성경에 하나님이 쓰셨어요. 그러니까 분별하셔야 돼. 맞는지 틀리는지. 여러분, 방언 기도 해야 된다는 이유가 왜냐하면 방언으로 기도하면 기도를 못 채간대요, 사단이. 근데 구성기도와 말로 하는 기도를 하면 다 채간다고 그러잖아. 여러분 그런 소리 기도는 무엇, 기도란 무엇인가 이런 거 보면 나오잖아요. 영적인 관계로 아는 분들이 쓴 책에는 기도를 구성기도하면 다 채간다 이런 소리 여러분 들은 적 있을 거예요. 다 채가요. 왜냐? 사단이 듣고 있기 때문에. 그리고 여러분들이 기도하면 기도하니까 무조건 내 기도인데 감히 <laughs> 저만 하나님이 전능하실지라도 내 기도를 안 들을 수가 있어? <laughs> 그렇게 생각하잖아요, 여러분들. 그 착각하는 사람들이, 잘못된 사람들이 다 되게 그런 생각들을 한다고요. 아, 아니지. <laughs> 아니지. 착각하지 마세요. 하나님이 들어주시는 기도는 달라요. 왜냐? 제가 경험한 바에 의하면 내가 계획자, 내가 순서 잡고 내가 목표 잡아서 기도 제목 잡아 기도하는 건 그거 하나님이 별로 잘 안 받아주려. 안 받아주셔. 할 수 없을 때 이거 안 해주면 죽을 거 이놈 자식 큰일 날까 싶으니까 어떻게 강원적으로 하나 살려주시려고 각 뭐 10년에 한 번씩 5년에 한 번씩 들어주시려는지 그건 몰라도 통상적으로 수시로 듣고 응답해 주시고 다 이끌어 주시고 이렇게 하는 관계가 막 왔다 갔다 하는 소통의 관계가 되는 기도는 그렇게 하는 기도는 아닌 것 같아요. 제가 경험한 대로. 왜냐? 저분이 기도하게 하시고 그 기도를 나는 열심히 기도하는 도구로서 열심히 기도해서 올려드리면 그분이 받아서 착착착착 해서 주고받고 주고 받고 주고지 받고 주고 받고 주고 받고 기도하고 받고 기도하고 이렇게 듣는 기도 받는 기도 하는 기도를 드려야 돼. 자꾸 달라는 요구하는 기도하지 마시고 듣는 기도에서도 들어서 기도하는 걸 여러분들이 능숙하셔야 돼요. 그래야 그게 기도가 되는 것이지 내 할 말 다 하는데 어떻게 그게 기도가 되겠어요.
할 수 없어서 주실 수는 있을 수 있을 겁니다. 그러니까 그런 것들이 10년에 한 번, 여러분 10년에 한 번이라면 그럼 나 5년에 한 번이면 잘하고 있네 이렇게 생각할까 싶어 걱정스러워서. 근데 가끔가다 한 번밖에 안 해주는 거예요. 거의 안 해줘요. 일생에 제가 보기엔 뭐 서너 번, 네다섯 번 해주면 다시는 안 해줄 것 같아. 왜냐면 잘못하면 안 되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그런 것들을 우리가 잘 알고 대처를 해야 된다는 거예요. 이리저리 궁리하는 동안에 그의 마음은 항상 혼란한 상태를 벗어나지 못했습니다. 여러분들이 지금 그런 경우가 있을 거란 말이에요. 틀림없이 있다고요. 한번 돌아보라고 그래요. 그는 그동안 원하는 바를 이루어 보려고 갖은 애를 써보았습니다. 갖은 애 써보았지요. 지금도 쓰고 있을 거예요, 아마. 예? 불의한 재판관한테 맨날 아침마다 쫓아가서 소원을 이루어달라고 그냥 떠들어대는 과부처럼 기도하라고 그렇게 목사님 강대상에서 그렇게 하시는 분들도 있어요. 그런다고 하나님이 들어주실 것 같습니까? 그거 아니에요. 그렇게 되는 거 아니에요. 그 불의한 재판관이니까, 상대가 불의한 재판관이니까 자꾸 떠들어서 못 살겠으니까 그냥 재판관이니까 사람이니까 들어준 예를 들은 것이지, 그게 하나님이 그렇게 매달리는 기도를 하면 반드시 들어주신다 이런 생각, 이런 얘기하고는 달라요. 그 해석을 잘 하셔야 될 것 같아요. 이건 다른 말입니다. 실패했을 때는 목표를 이루지 못했기 때문에 고민했습니다. 평온한 생활은 그를 이리저리 피해 다니는 것 같았습니다. 그러니까 평온하지 않은 생활이 된다 이 말이지. 힘들다 이 말이에요. 게다가 자신의 것을 포기하지 않고 하나님의 것에 순복하지 않는 사람은 주변 환경의 영향을 받을 수밖에 없습니다. 이런 육신의 사람이니까 당연히 주변 환경의 영향을 받지요. 왜냐? 이 세상 나라는 사단의 영역 안에 있기 때문에. 그러니까 사단의 영역 안에서 움직이니까 당연히 사단의 영향을 받는 거예요. 주변의 환경의 영향이라고 말 바꿨다고 해서 사단이랑 관계없는 걸로 생각하면 안 돼요. 이 세상 나라의 임금이 사단이니까 이 세상 나라에서 움직이는 환경, 형편, 사정 다 모든 모양들이 다 사단의 영역 안에 있기 때문에 사단이 주는 영향이에요. 사람들의 변덕스러운 태도와 항상 변하는 환경과 외로움과 기타 외부 세계의 많은 요소들이 그를 우울하게 만듭니다. 당연히 사단의 영역에서 움직이니까 사단의 성향은 아주 삐까번쩍하게 잘 되는 것 같지만 항상 마지막은 최악이에요. 아주 나빠요. 끄트머리가.
그게 특징이 있어요. 이것은 감정적인 성도들에게서 볼 수 있는 아주 흔한 특징의 하나입니다. 감정적인 성도, 무슨 성도예요? 감정적인 수준 안에 있는 사람이지. 그러니까 그 사람은 신앙한다고 생각하지만 미안하지만 저는 신앙이라고 생각하지 않아요. 인정해드리기 어려워. 아니요, 인정해드릴 수가 없어. 제가 인정하는 건 아니지만 제가 제 관점에서 볼 때 그렇다는 거예요. 영적인 관점에서 볼 때. 이 세상 나라 사는데 무슨 뭐 이 세상 나라에 휩쓸려 사는데 그건 볼 것도 없는 거죠. 그러나 타고난 욕망은 이러한 사람 속에 분노를 자아낼 수도 있습니다. 당연히 성향이 사단의 영역에서 움직이니까 분노 나지요. 분하고 억울하고 막 하는 게 슬픈 게 얼마나 많아요, 사람들이. 외부 여건이 자기가 원하는 것과 상치되거나 원하는 것과 똑같이 나타나지 않을 때 모든 일이 자기에게 부당하고 비합리적으로 보일 때 그는 불안해지고 근심에 쌓이고 화를 내게 됩니다. 이게 다 여러분 육신의 특성, 즉 사단의 특성이에요. 사단이 이런 모양을 나타내요. 이와 같은 감정의 표현들은 모두 외적인 요인에 의한 것입니다. 외적인 요인, 즉 사단의 요인이에요. 사단이 만드는 환경이고 형편이에요. 그걸 여러분들이 명심해서 아셔서 이런 부분들, 이런 환경, 나타난 모양, 되어지는 상태 이런 것들을 여기 지금 계속 예를 들어 드릴 때마다 아, 그런 모양이면 이건 그런 모양이 나왔다 그러면 무조건 볼 것도 없어요. 성령님한테 안 물어봐도 돼요. 그건 무조건 사단이 하는구나 이렇게 생각하시면 틀리지 않아요. 100% 맞아요. 100%? 100%는 모르지 어쨌든 거의 다 맞는다 이렇게 생각하시고 여러분들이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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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성령님과 교통하고 교제하면서 관계가 열리는 그런 그 자기를 돌아보는 성찰의 시간이 되어서 하나님 앞에 정말 무릎 꿇는 여러분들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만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